림프계는 혈액순환계와 유사하게 전신에 퍼져 있는 그물망 같은 기관으로 혈액이 운반하지 못하는 물질을 회수하고 몸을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림프의 주요 역할은 면역 기능, 체액 조절 및 순환, 지방 흡수입니다. 면역 기능을 담당하는 림프계는 면역 체계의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림프관 곳곳에 있는 림프절은 세균, 바이러스, 손상된 세포, 암세포 등 해로운 물질을 걸러내는 여과기 역할을 하며 림프절에는 백혈구의 일종인 림프구와 대식세포가 풍부하여 이물질을 파괴하고 감염이나 질병에 맞서 싸웁니다. 혈액이 순환하는 과정에서 혈관 밖으로 스며나오는 체액을 조직액이라고 하는데 대부분의 조직액은 다시 혈관으로 흡수되지만 흡수되지 못한 약 3리터의 조직액을 림프가 수거하여 혈액으로 되돌려 보냅니다. 이 기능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팔다리가 붓는 부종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소장에서 흡수된 일부 지방은 크기가 커서 혈액으로 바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림프계는 이러한 지방을 흡수하여 혈액으로 운반합니다.